신데랩 논문통계분석연구원입니다.
제12강 PLS-SEM 매개효과 모델 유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유형은 단순 매개 모형입니다. Simple Mediation Model. 이 모델에서 특징은 매개 변수가 하나, 단일 매개 변수죠. 단일 매개 변수가 있다. 그리고 여기에서 간접 효과는 뭐예요? 간접 효과는 P1과 P2, 즉 X가 M을 통해서 Y로 영향을 미치는 관계죠. 그래서 이거를 간접 효과라고 한다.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직접 효과는 P3예요. 그러면 총효과는 어떻게 돼요? P3 플러스 P1 곱하기 P2 된 거. 그래서 우리의 관심 어디에 있어요? 여기에 있겠죠. 이 모델에서 가장 관심 있는 분은 이 부분인데 이게 뭐예요? 간접 효과죠. Indirect effect. 간접 효과고, 이것이 이제 통계 분석을 했을 때 개수가 유의적이면, 이 회귀 계수가, 간접 효과 회귀 계수가 유의적이면 매개 효과가 존재한다고 해석해요. 매개 효과가 있다. 두 번째는 비유의적이면 매개 효과가 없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유형입니다. 두 번째 유형은 이제 병렬 다중매개 모델인데요. 매개 변수가 이렇게 수직으로 이렇게 쭉 나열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렇게 올 수 있는 거죠. 여러 개가. 이렇게 여러 개가 연결돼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여러 개가 이렇게 올 수 있는 매개 변수가 여러 개이죠. 그래서 이런 경우를 우리가 병렬 다중매개 모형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건 또 뭐예요? 간접 효과죠, 이것도. 그래서 이거는 하나하나 분석하는 거잖아요. 요 경로에 대해서 개별 간접 경로에 대해서 분석하고 요 개별 간접 경로에 대해서 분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중요한데, 하나는 뭐예요? P1과 P2 곱한 거. 또 하나는 뭐예요? 이렇게 간접 효과를 두 개 곱한 거죠. 이렇게 이 두 개가 총 간접 효과가 되는 거고, 요 P3가 직접 효과예요. 이렇게 직접 효과가 되어 있습니다. 이 모델에 대해서는 이제 여러분들이 앞으로 또 다중 매개 변수 찾기 이거에서 중요하다고 볼 수 있으니까 관심을 갖고 이 모델에 대해서도 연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모델인데요. 병렬 다중 매개 모델 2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에서는 매개 변수가 더 많이 나왔어요. 이렇게 이렇게 많이 나왔죠. 그래서 이런 것들 다 뭐예요? 다중매개죠. 다중매개라고 볼 수가 있어요. 여기에서도 뭐가 중요합니까? 중요한 거는 간접 효과가 중요하죠. 간접 효과가 중요해요. 여기 보시는 대로 1, 2, 1과 2 곱한 거, 4와 5, 4와 5 곱한 거 두 번째, 그 다음에 6과 7, 6과 7 곱한 거, 마지막으로는 8과 9, 8과 9를 곱한 거. 그래서 개별 간접 경로가 4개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4개가. 그래서 개별 간접 효과를 이제 분석해서 통계적 유의성을 검증해서 어느 경로가 매개 효과가 있는지를 이제 분석하는 게 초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가운데 있는 직접 효과는 뭐 중요하진 않지만 이렇게 써놨습니다. 그래서 직접 효과 플러스 간접 효과는 총효과다. 이거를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네 번째 연속 다중매개 모델 이렇게 돼 있는데 Serial Multiple Mediation 모델이에요. 이 모델에서 핵심은 또 뭐예요? 이렇게 매개 변수가 두 개나 된다는 거예요. 수평적으로 나열이 돼 있죠? 배열이. 이런 것을 우리가 이제 연속 다중 매개 모델이라고 하는데 여기에서도 초점은 뭐예요? 우리의 초점은 간접 효과예요. 간접 효과는 예를 들어서 요 경로는 뭐예요? 요거 곱하기 요거 곱하기 요거 곱하기잖아요. 세 개를 곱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간접 효과, 이렇게 개별 간접 경로 이거 하나가 나왔고요. 두 번째는 또 뭐예요? 두 번째는 자, 보시면은 1, 5잖아요. 1하고 5니까 이렇게 오는 거예요. 이렇게 오는 거. 이게 두 번째고요. 마지막으로는 뭐예요? 우리가 마지막으로는 이제 보니까 3, 4, 3, 4가 뭐예요? 3, 4는 요거하고 요거 곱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오는 거죠. 간접 경로가 이렇게 오는 거예요. 그래서 개별 간접 경로는 이제 세 번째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개별 간접 효과를 분석하는 게 중요하다. 이 세 가지를 이제 분석해 가지고 각각 매개 효과가 존재하는지 아닌지를 분석하는 것이 이제 매개 효과 모델 유형에서 매개 효과를 검증하는 이제 초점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제12강 PLS-SEM 매개 효과 모델 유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